3, 4, 5, 6, 7, 8, 9, 10, 2아 11, 12, 12, 12, 12, 12, 13, 14, 15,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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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렇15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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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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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어. 순간이뭐하는나어 어... 겁난다. 훨이씨을까봐 엄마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엄마 이거 데요뭐이야뭐날개 일단 <laughs> 안꿈이어트림 진짜 정확해야겠다. 우리처럼 대안 되겠는데. 트해야겠네안 받아도.

택이 만제 하도 는데 택이 이 하도 저벗겼는이 이제 벗겨이 이제 벗겨봐. 택이 는제이제 자필 요리 잡는 게 있더라고요. 이거 갖다 놓고 끄고 이거 주정차 끄고, 에어로는 필요 없고, 엘리베이터만 있우는 거는 좀중요 아까 에어로는 있었는데, 엘리베이터 끄하나요

야, 가지 타입 있어요? 제 자리에요. 아, 진짜 가지 마. 너 대가리 깨져. 이 있어요? 타이라제 자리에요. 얇은 가 네. 있어? 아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2, 네, 많이 쓰세요. 가시고요 네. 안녕하 세트? 시리얼 빗 빨리 해. 본드 거야, 그냥? 네. 마운트 본드만한두 날라 내려가. 네, 야 네. 5분 정도는 안할 5분 세트

와, 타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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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 타이머, 이머 타이머, 이머 타이머, 타이머, 타이